经五十四岁了。哦。
예, 오늘은 지난번 시샤오둥과 경기를 한 텐예 어, 자칭 이하패 대가죠. 어, 개인 방송에서 태권도를 비하하면서 어, 태권도 강사 장룽을 지목해요. 그래서 진정한 무술인이면 싸우자고 도발을 합니다. 태권도가 패싸움 할 때 뭐 봤는데 지는 다 졌다, 실전성이 없다 이렇게 도발을 하고요. 결국 태권도 강사 장룽이 결투 신청에 수락을 해가지고 대결이 성사가 됩니다. 네, 경기 시작하는데요. 어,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한, 궁금합니다. 뭐 장룽이 발차기로 예, 포문을 열고요. 음, 앞차기. 예. 텐예는 펀치 위주로 예, 초반 탐색전을 하고 있는데 음, 펀치를 어, 많이 내보는데 음, 좀 뭐랄까요? 예, 좀 어림없는 좀 펀치. <laughs> 예, 장룽은 이제 태권도 선수답게 발차기로 예, 풀어나가죠. 펀치가 크게 휘둘르는 그런 훅성의 펀치를 많이 치는데 음, 스피드 자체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 좀 상대한테 데미지를 주긴 힘들어 보이고요. 예. 장룽도 이제 펀치도 내가면서 예, 클린치 상황. 예, 앞차기 하고 돌려차기. 어, 멋있네요. 예. 주먹 내고 예, 텐예 몰아붙이고 있는데 아, 실전성이 없다고 비하를 많이 하셨는데 음, 경기력 어떤 경기를 보여주실지. 예, 킥캐치에서 넘어뜨리죠. 어, 넘어진 장룽을 계속 공격해가지고 심판이 뜯어 말립니다. 예. 룰은 입식 룰이고요. 음, 좀 흥분하신 것 같아요. 예, 일 라운드는 끝났고요. 어, 이 라운드 시작됩니다. 예. 어, 시작하자마자 뒤돌려차기 하셨고, 어, 클린치 상황에서 knee kick, 다시 킥캐치 해서 어, 예, 넘기지 못하고요. 음, 아, 많이 같아요. 어, 장룽은 좀 웃으면서 상대적으로 어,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예, 펀치를, 어, 크게 크게 휘두르는데, 음, 잘 안 맞죠. 저런 경우는. 예. 어, 초반에 비해서 많이 좀 지쳤어요, 텐예. 어, 장롱의 펀치도 허용하기 시작했고, 음, 숨을 막 헐떡이시는데, 음, 하이킥, 예, 제대로 들어가죠. 예, 다운되는 텐예. 어, 충격이 있어요. 충격이 있고 휘청, 좀 휘청거리는데, 어, 예, 심판이 지금 카운트하고, 예, 확인해 보는데, 아, 많이, 많이 지금 데미지가 있습니다. 데미지가 있고, 음, 어, 그래도 <laughs> 하겠다 해가지고, 예, 다시 하는데, 장롱, 아, 공격하는 순간 종이 울려서, 어, 종이 살렸죠? 예, 삼 라운드 들어갑니다. 어, 장롱이 끝낼 것 같이, 어, 몰아붙여요. 하이킥 차고, 주먹, 다시 원투, 다시 하이킥. 예, 아, 원투, 원투. 예. 아, 결국, 예, 심판 스탠딩 다운 선언하고요. 다시, 다시 카운트 하죠. 다시 카운트. 음, 일단 좀 전의를 좀 상실하신 것 같아요. 어, 태권도를 비하하던 그 패기, 어, 보여줘야 되는데, 아, 지금 멈췄습니다. 땅에 발이 묶였어요. 어, 급격한 체력 저하, 어, 뒤돌려차기 하고 다시 펀치. 아, 결국, 어, 심판, 예, 경기 중단시키죠. 음, 텐예 <laughs> 거의 일반인급 실력이신데 환상에 좀 빠져 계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laughs> 도발을 하셨는데, 어, 결과는, 어, 장롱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